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대eTV 오늘의 경제토픽입니다. 네이버와 카카오가 공정위로부터 공시의무 위반으로 각각 수천만 원의 과태료 처분을 받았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의 2021년 공시대상 기업집단 공시이행 점검 결과에 따르면 네이버는 총 3건의 공시의무를 위반해 과태료 1267만 원을 부과받았고, 카카오는 총 6건의 공시의무를 위반해 3,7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받았습니다. 조선업계가 자율운항 선박 관련 기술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미국 선급과 공동으로 자율운항 선박 기술 실증에 돌입하고, 대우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도 자율항해 시스템을 지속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카드업계가 소비자 혜택이 많은 알짜카드나 제휴카드를 줄줄이 단종시키며 카드 구조조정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 가맹점 수수료 인하로 수익성 악화가 예상되자 일종의 라인업 정리를 통해 비용을 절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3월 9일 대선을 앞두고 대선 테마주가 투자자들에게 관심받자 대선 후보의 정치 테마주에 투자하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는 각 후보들의 정치 테마주로 꼽히는 써니전자, 카뮤 ENC, 코이즈 등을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했습니다. 보험사들의 텔레마케팅 채널 매출 비중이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올해부터 초년도 모집 수수료를 제한하는 1200% 룰이 적용된 영향으로 분석되는데, 금소법 시행에 따른 민원 가능성도 시장 위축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경제 토픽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현대ETV였습니다.